죽어라 문성진! 제발 노려주세요. 그렇지. 죽어라 문성진! 자, 잘 봐라. 이제 비교 들어갑니다. 저 이제 진정한 잘하는 원딜의 표본을 볼 거예요. 지금 또 드랙이거든요. 장담합니다. 제가 드랙 레벨 웬만하면 못 이길 겁니다. 직접 보세요. 눈으로. 드랙 레벨을 확인해봐. 웬만하면은 내가 못 이기지 싶다. 레벨. 초반에 살짝 살짝 이길지 모르겠는데 이제 중후반 가면은 제가 레벨 제 못 이길 거예요. 분명히. 레벨이 초월적으로 <laughs> 올라가가지고 답이 없을 거야. 네, 상대는 조합이 또 왜 이래? 이건 또 뭐니? 라이샌더나 히카르도가 탱인가요? Oh my god. 자, 가봅시다. 아, 뭐야, 노래 눌렀네. 또또또또또또또또. 야! 아니, 이세리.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헛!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그거 보니 학생분들 내일 오늘 학교 가요? 오늘 학교 가? 봄방학 아니야? 봄방학 안 했나 아직? 안 가지? 어. 봄방학 맞지? 아, 학교 가요? 아, 그래? 가는 사람도 있고 안 가는 사람도 있네. 반반이네, 거진. 봄방학이 역시 대부분이네요. 내 예상대로. 고래님, 러브님 재우세요. 왜? 아니, 방학이라잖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냅둬. 멸자. 뭐, 쥐가 있고 싶다는데 있으면 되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사람은 자기가 한 일에 책임을 지면 돼. 어?
괜찮아. 늦게 자는 대신 키 안 크겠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책임만 지면 돼. 괜찮아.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방해가
잘했다, 개수작. 누구 뭐 맞지 않았니? 여기였나? 여기 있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laughs> 별로 안 아픈데? <laughs>
괜찮아요.
칼이 더러워져.
괜찮아요.
잘했다. 아, 야. 아! 그 와중에 버프를 주다니 정말 고맙군, 친구. 아, 벌써 21이야 레벨이? 졸라 빠르네 진짜. 벌써 신발 샀네요. 24입니다. 신발 샀고. 이게 정상이라니까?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저게? 이게 정상이야 이게. 드랙이 이리 커야 정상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정상의 표본을 보고 계십니다. 뭐 솔직히 정상이라고 얘기하는 게 윈랭 때라서 좀 그렇긴 한데, 아, 정상이라고 하지 말고 이게 잘하는 거라고 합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게 잘하는 거예요. 아, 아까워. 자, 이쯤에 립 먹으러 가죠. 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도 먹을 거야 임마. 너만 레벨 올릴 수 없어. 누가 이기나 승부다. 나도 레벨 잘 올리거든. 어! 다 내 거야 립. 여기 있는 립 다 내가 먹을 거야. 냠냠냠냠냠냠냠냠. 아이씨, 졸라 높네 진짜. 아, 꺼져, 내 거야 이거. 아, 막타 먹었다. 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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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진짜. <laughs> 아, 힘들어. 뭐 올리지? 올릴 게 없네. 이거 하나 올리고. 라이선도 있다 여기.
귀찮게 됐다.
뭐?
칼이 더러워져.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질풍창한 립이 저글링 받아줬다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내가 그래서 라이샌더를 안 해 이놈아. 후후! 피해주시고 문을 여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의. 아, 기습 한번, 기습 참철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어우, 야우. 안 돼! 내 거야! <laughs> 너에게 줄 수 없어, 개수작. 이건 내가 먹을 거야, 슈벌. 좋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벨을 이겼다. 아, 됐어, 됐어. 립 먹었어. 레벨 올렸다. 후. 아이씨. 역전하기 무섭게 또 역전당했네. 아이, 그지 같은 놈, 진짜. 아, 뭐 저렇게 빠르냐. 아. 졸라 빨라, 진짜. 신발 없었는데, 쟤. 느려 터진 녀석을 못 잡았네. 이거 강철 잡는다고 분명히 와요, 근데. 안 올 리가 없어요. 이 자식이 사람이라면. 에이, 까비. 이러면 기회 다 썼네. 드랙! 죽어라! 죽어라, 드랙! 네가 죽으면 나 레벨 올릴 수 있어. 죽어라!
군을 제거했습니다.
안 죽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너만 없었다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만 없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얀데레 각인가? 얍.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얍. 얍. 루시가 웃고 있습니다. 분명히 상대팀의 싸움이 났습니다. 장담합니다. 쟤 또 립 먹으러 갔네. 아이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꺼져. 이거 다 내가 먹을 거야. 저리 가, 임마. 얍. 얍. 좋았어. 쟤 레벨 왜 이렇게 높아? 뭐 했는데 45야, 저 새끼는. 아, 졸라 안 좋다. 저 지금 싸우기는커녕 립만 먹고 있거든요? 립만 먹고 있는데도 못 이긴다, 지금. 아, 또 뭐 올리지? 아, 있어봐. 바지 하나 간다. 됐어. 살짝 이겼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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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음을 준비하자. 죽으면은 끝난다. 죽으면은 쉣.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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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일로와. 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뭔 소리야? 깜짝이야. 궁 맞고 죽을 뻔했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히히. 알렉. 얍. 얍. 아. 망할 자식. 정말 빠르군. 아, 지금이다. 니 먹자. 헤헤헤. 니 먹자, 니 먹자, 니 먹자. 여기는 레벨을 먹을 거야. 여기는 랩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야. 여기는 립. 좋아. 레벨이 또 역전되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가 지금 밀리고 있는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다. 기다리자. 버텨. 아! 아니, 이 와중에 왜 나는 맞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판정 참 이상해요. 괜찮아. 좀만 더 버텨. 괜찮아. 장비 사면 어차피 내가 이겨. <laughs> 조금만 더 버티자. 나의 추진력을 보여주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가자, 추진력! 야! 이겼다. 야, 너 돈 좀 줄래? 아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돈 달라 했네. 때리고 앉았네. 그지 같은 녀석. 이거 내가 먹을 거야. 어머나. 어머나. 튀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자. 죽어라, 문성진! 제만 노려주세요. 그렇지. 죽어라, 문성진!
공격 중입니다.
죽어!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칼이 더러워졌군.
됐어. 됐어. 이 구역의 미친놈은 나야. 이겼다! <laughs> 좋았어. 양봉업자의 leveling을 꺾었다. 그리고 밀려오는 패배감. 내가 뭐 한 거지? <laughs> 내가 뭘 한 거지? <laughs> 쌈느가 좀 <laughs> 내가 무슨 짓을.